나 죽었어.
안돼! 뭐야, 연비야! 이게 뭐야?
왜 지가 밟고 지가 죽어?
무슨 생각해? 연비생각! <laughs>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?
아빠 나 방송 중이야.
오늘도 부릅니다.
레전드.
<laughs> 아니 부르니까 어떻게 대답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버지가 연비님 되게 많이 챙기나 보다.
나 레벨 별로 없네.
뭐 딸 자식이 하나밖에 없으니까요. 챙겨야지 뭐 어떡했어요. <laughs> 케빈님, 우리 시청자들이 원하는 게 있어요. 다 모여봐요. 자, 나만의 작은, 다 같이 나만의 작은 씨엔이.
내가 호스트다. 게임 끄고 간다.
<laughs>
유바.
아니.
어우, 이 맵 벌써 역겨워 보여. 어우, 또 돌아가는 거 보여? 어우, 세상에.
뭐야, 꼬리 저기 위에 달려있네?
어머.
시작이 2m야.
맞네?
어우, 5, 5.
빠생!
아! 뭐야 이거? 그냥 죽는 건데? 야, 밑에 없어.
저 못 올라가 근데 어차피.
잠깐만, 시에나.
여기 못 가는데?
거기 가는 길이 없잖아.
죽어, 죽어, 그냥. 그냥 죽어.
저거 형 그 테스트 한번 해보자.
야, 그 테스트나 한번 해봐.
저 찔리면 죽나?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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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이었네?
구멍이었어? 찔리는 게 아니라?
아.
아이씨, 뭐야?
<laughs> 아. 빠생!
아!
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아우, 야, 손아.
소나?
소나?
손이 지 맘대로 움직여.
얼티밋 치킨이 될 기회가, 아!
<laughs>
가봐.
야, 씨.
<laughs>
아! 아!
아우, 야. 아,
더블 킬.
아, 저 진짜 역겹다.
오!
뭐야?
오! 오, 이거 가나? 뭐죠? <laughs> 어떻게 나왔지?
어.
<laughs>
가물 한번 찾아보시지.
의대 편하게 해갈라 그러네?
안 돼! <laughs> 아, 형, 그러지 말자.
못 나오지.
이러면 아무도 못 가.
얍!
뭐야?
뭐야 저거?
뿌숑!
아우, 난 왜 자꾸 저쪽으로 가, 너?
된다! 된다! 이야!
안 돼!
어딨어? 뭐야? 안 돼, 1등!
나이스! 1등!
나만 못 들어가잖아!
아, 우리 꽃꽂이.
저거는 뭐야?
저거 뭐지?
케빈 저거.
이거 뭐지?
뭐야 저거? 우와.
미치겠다. <laughs> 어떻게 살아나왔노?
여기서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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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빗소리 지 혼자 액션 영화.
어딨냐? 나와라.
안 보여.
갔네.
<laughs>
아, 나이스.
아!
살았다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<laughs>
드디어.
연비 저거 언제 설치해놨어 저거.
아! 아, 밀지 마세요.
<laughs>
나만 남은 거야? 어디로 가요?
리신이요?
여기서만.
안 돼! 안 돼! 아, 잘 갔는데. 아, 저 빙. 아, 저거 누가 했어?
빙?
홀리.
아니야, 빙. 저거 아니, 뭐, 빙산사.
빙? 어, 저걸 저렇게 나온다고?
어?
됐다.
하지만 관문이 하나. 아니?
어, 뭐야?
예!
우와.
뭐 이걸 하네?
저 대포는 뭐야? 역겹게 생겼네.
저 대포 뭐야?
뭐야 저건 또.
어!
아! <laughs> 잠깐만.
<laughs>
저 대포 뭔데?
몰라요.
아,
아, 나 대포의 정체를 알아버렸다.
아, 저거 타는 거구나 내가.
네, 타는 거야.
아,
빛솔 익스프레스 완성.
연비님, 보이게는 합시다.
네?
이 쓰레기 같은 인간아!
<laughs>
저거 또 설치했어.
그렇게 가겠다? 어, 그러네, 되네 저게.
와, 이거 뭐야? 위에도 물 있어. <laughs>
쉽지.
너무 쉽네. 아, 너무 달고.
아이고.
아, 저 너무 먼데 저거?
절로 갈 수 있어?
오케이. 오케이.
점프해서 먼저 간 사람이 1등이구나.
비켜!
누가 1등이야?
어?
나지롱.
아!
아,
나 패자됐어.
와, 저 하키 위치 절묘하다잉.
아, 저거 못 가.
아우, 얼음 때문에. 아, 얼음 괜히 설치했네.
그러니까 네가 얼음 설치해가지고.
어!
<laughs> 버컷!
<laughs>
아, 내가 갈 수 있을까? 아우, 야.
왜 더 내려가죠?
올라가지도 못하는데?
아, 저거 위에 보고 있다가, 저는 타이밍 보고 있다가 내려가는 줄 몰랐네?
<laughs>
나 터뜨리는 거 아니야.
이거 여기다 설치해봐. 여기다 설치해. 꿀벌 있는 데다 설치해봐. 그렇게 하면 돌아가.
아,
아, 이거
그렇게 하면,
그렇게 하면 돌아가긴 하지.
돌리자고?
들어가면 돌아가.
야, 망했는데? 어, 야, 어디 가냐! <laughs>
<laughs> 빵점으로 종료하나요?
뭐야? 아, 씨.
아니, 나도 윗공기 한번 마셔보자.
이 맵이 진짜 극악 무도하기 어렵긴 하네.
어? 아니,
아!
아, 저도 뭐야, 이씨야!
아, 안 돼!
나 죽었어.
안 돼! 뭐야, 연비야! 이게 뭐야?
왜 지가 밟고 지가 죽어?
잠깐만.
Yes.
뭐야?
팀키했네?
막아버릴까?
윗공기를 마시고 싶어.
이번 판 1등 하신 분께 10,000원 후원.
닿을 듯 말 듯하게?
이번 판 1등 하신 분께 10,000원 후원.
목숨 걸고 한다.
이 악물고 한다.
1등을 해야 돼.
내가 빗소리보다 먼저! 내가 빗소리보다 먼저!
야, 잠깐! 나 뭐야, 뭐. 아, 잠깐만, 나 자판 바꿔야겠어.
아,
자판이 안 먹어.
점수를 받았는데요, 뭐야?
<laughs>
나 자판이 안 먹어. 아! 야, 잠깐.
연비님 1등 함 해봅시다. 화이팅!
가라.
<laughs>
매, 매.
가라.
네.
네.
아, 아니, 나 자판이 안 먹어. 잠깐만, 나 자판 이거 떼고 해야겠다.
아, 저 박스 진짜.
빗솔아, 너 키보드 뭐 샀다고?
<laughs> 신의 한 수다.
잠깐만.
아!
<laughs>
아, 이걸 가네. 아, 나도 저각 봤는데.
아, 이걸 가네.
예.
아, 이걸 가네.
뭐야. 씨엔이 혼자 연습해왔어?
이거 너무 쉬운데?
아!
어? 지금이 기회다. 빗솔아.
연비야, 밟아. 점프, 점프.
짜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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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파,
야!
그렇지, 그렇게. 점프.
짜파.
피했다! 아이, 짝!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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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
<laughs> 이제 그만해도 돼, 연비야. 이제 그만해도 돼, 연비야.
와봐!
이제 그만해도 된다고, 새끼야. 아, 연비야.
<laughs> 와. <laughs>
<laughs> 빠빠라빠빠 빠빠라빠빠 빠빠라빠라 빠빠라빠빠 빠빠라빠빠 빠빠라빠라.
<laughs>
야, 나 근데 혼자 못 가. 길 좀 보여줘.
오케이. 잠깐, 왜 이렇게 렉 걸려? 왜 이렇게 렉 걸려? 이거 착해서 떨어지면 돼.
개새.
오케이, 점수 방어.
오케이.
아우! 나도 저거 해보고 싶어.
케빈님. 이거 둘이 마주보게 고? 고.
무한 가능?
해보자.
어? 아! 아! 어?
<laughs> 나도.
오! 아!
<laughs> 재밌어.
야, 그동안에 씨엔이 혼자 갔잖아!
<laughs> 아, 뭐야, 씨엔이 언제 와, 이거 나.
예!
우리끼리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고 가라고.
갈 줄을 몰라요.
그러면 가만히 있어. 내가 길 보여줄게.
유행이야? 왜 그래?
아저씨, 길은요?
아니 잠깐만 선생님, 저 이번에 솔로 점수 먹으면 이겨요.
연비야, 거기서.
그게 너의 길이야.
그렇지. 오른쪽 그 나무로 판자로 뛰어. 끝부분에서 뛰어. 마크 4칸 점프 하듯이.
아우, 다람쥐 머리 깨지겠네.
<laughs>
누님 옆으로 뛰면서 점프를 해야지.
그렇지.
됐네?
불 나오는 대로. 자, 점프.
다시.
지금 아니야. 지금!
점프.
오히려 불 나올 때. 오!
스페이스바 길게 꾹 점프.
와우!
아, 까비. 아.
이번 판은 발풀기였습니다.
안 끝났네.
이렇게 날라올 테니까.
<laughs> 저
<laughs>
<laughs> 아 그럼 내가 저 대포를 탈게.
미쳤나봐.
이렇게 날라올 테니까.
타보자. 아 뭐야?
뭐야?
아, 화살 설치해놨어?
이게 바로 arrow art.
배 터졌어. 안 돼! 나 울 거야. 나 울 거야. 나 울 거야.
왔다. 와하!
나도 위로 올라가 보고 싶었어.
우와.
연비 또 패자.
아니야. 뭐지? 아니, 자판.
아!
나 진짜, 나 이거 바꿔야겠어.
<laughs> 아씨, 뭐야? 아!
아! 아 케빈님. 아무튼 님 잘못.
동전까지 챙겨?
죽어라.
아유!
예.
커브샷 오지노! 아, 뭐야 이게!
<laughs> 커브샷. 야, 블랙홀 커브샷.
여러분, 저 꼭대기에 있어요, 여러분.
뭐야?
뭐야?
들어가면 게임 끝이에요.
빨리 들어가.
아!
네.
아!
아, 커브샷 뭐야 이거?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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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<laughs> 저거?
아!
아. 자, 지금까지 허리풀기였고요. 다음 발풀기 판 해보도록 합시다.
오케이. 이제 손목으로 했으니까 손가락으로 해야겠다 이제.
저 키보드 좀 바꾸고
그니까.
나 안 해.
올게요.
<laughs>
나 안 해.